안녕하세요. 연세스위트치과병원 과천점 치주과 장용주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종골을 이용해서 임플란트 식립을 위한 치조골 이식술을 시술한 증례입니다. 이종골을 사용하는 목적은 osteoinduction 및 conduction을 이용해서 치조골 재생을 도모하는 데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재료로는 Bio-Oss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한 재료는 이런 Bio-Oss와 비교해서 XRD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pore structure 혹은 이 particle size, 즉 이제 in vitro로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었고, 또 이제 토끼 머리뼈에 적용을 했을 때도 Bio-Oss와 비교해서 큰 차이가 없는 골 재생 효과를 보인 더 그라프트라는 돼지뼈를 이용한 이종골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65세 남자 환자로 좌측 아래 저작 시 통증과 우측 임플란트 상담을 주소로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엑스레이상에서 볼 수 있듯이 전반적인 골 소실 및 기존 식립된 임플란트 주위로 임플란트 주위염 소견 보이지만 지금 증례에서는 하악 우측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라마상에서 볼 수 있듯이 상실된 45, 46, 47번 부위, 치아 부위에 중등도 이상의 골 소실 양상을 관찰할 수 있고요. 이에 따라서 치조골 이식술을 먼저 시행을 하고 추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단계적인 접근법으로 수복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판막 거상 시에 치조골 중앙에서부터 설측으로 크게 연장된 치조골 소실이 관찰되었습니다. 상실 부위에 더 그라프트 재료 이식 후에 흡수성 차폐막인 바이오 커버로 피개하고 봉합하였습니다. 4개월 뒤에 임플란트 식립을 위해서 re-entry 했을 때 사진입니다. 치조골 볼륨 아주 잘 유지되고 있었으며 임플란트를 위해서 드릴링을 시행했을 때 D3 정도의 양호한 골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초진, GBR 후, 그리고 임플란트 식립 후의 방사선 사진입니다. 보철 완료된 후에도 변연골 소실 없이 잘 유지되고 있는 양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례입니다. 43세 여자 환자로 치아가 흔들린다는 주소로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엑스레이상에서 전반적인 골 소실 및 구치부 특정 부위에 수직 골 소실 소견 보입니다. 본 증례에서는 44번 치아 수복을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vere periodontitis 진단 하에 발치 먼저 시행하였습니다. 발치 후 2개월 뒤에 임플란트 식립 전 임상 및 방사선 사진입니다. 협측으로 치조골 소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원플란트 4.3에 10mm 식립하였고 식립 도중에 협측으로 3에서 4mm 정도 dehiscence 타입으로 연장된 thread 노출이 보입니다. 더 그라프트 이식재 이식하였고 흡수성 차단막 적용 후에 봉합하였습니다. 사진에는 없지만 3개월 후 2차 수술 시에도 임플란트 thread 노출 없이 아주 잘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 2차 수술 후, 그리고 보철 완료 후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특이할 만한 변연골 소실 없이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임상적으로 이제 임플란트를 위해서 치조골 이식술을 계획을 하고 이제 수술에 들어갔을 때 이제 어떤 뼈를 선택하냐에 있어서 이제 여러 원장님들의 개인적인 이제 경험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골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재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얼마만큼의 그 볼륨을 잘 유지할 수 있냐, 그게 가장 이제 중요한 요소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볼륨이 잘 유지되면 그 안에서 이제 본 퀄리티라든지 그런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따라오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 로스되지 않고 얼마만큼의 이제 그런 공간을 유지하는지가, 그걸 통해서 식립된 임플란트가 이제 본 하우징 안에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간의 임플란트 안정성 및 이제 골 이식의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이제 골 자체의 볼륨을 얼마만큼 잘 유지해 줄 수 있는지, 본 하우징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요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앞서 본 이제 두 증례에서 이제 봤듯이 이 더 그라프트라는 재료는 이제 충분히 임상적으로 안정성 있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골이식 재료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